반갑습니다. 저는 투씨에스지의 사업전략팀의 이강일 매니저라고 합니다. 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중요하긴 합니다만은 어려운 부분이 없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투씨에스지가 비에스디라는 악성메일 모의훈련 솔루션을 개발해서 여러 기관과 기업에 납품을 하고 있는데, 요 악성메일 모의훈련 솔루션을 운영하면서 느꼈던 어떤 시사점, 그리고 뭐 어떤 교훈들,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공유해보고 싶은 자리가 있어서 어, 를 준비해봤습니다. 대충 그 표지 보시면은 어떤 내용인지 혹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습니다. 피싱 메일이 있고 랜섬웨어가 있고, 이제 아래쪽에 트로이의 목마가 있고 query injection이 있고, 그 다음에 해킹해서 랜섬웨어나 아니면은 이제 악성 코드를 주로 심을 때 쓰는 cross site scripting 같은 기술들을 이제 좀 상징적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 이메일, 랜섬웨어, 피싱 메일의 사회공학적 공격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최근 이제 급증하게 되는데 일련의 라스화 혹은 phishing as a service, 어, 파스화되는 경향들에 대해 소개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악성 메일 모의 훈련이 가시적인 효과가 있고 가시적이지 않은, 그러니까 부가적인 외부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어, 그게 조직 면역력과 보안 피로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 진정한 endpoint, endpoint 솔루션, endpoint의 endpoint에 대한 솔루션이 무엇인가 라는 걸 이제 목차로 마지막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랜섬웨어는 이메일을 통해서 감염됩니다. 무슨 말이냐, 뭐 유에스비도 있고 뭐 스마트폰도 있고 많지 않느냐. 기업이 어, 랜섬웨어에 감염되는 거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메일에서 기인을 합니다. 어, 악성 웹사이트라고 이십사 퍼센트가 표현이 돼 있는데요. 여기서 악성 웹사이트는 이제 말 그대로 진짜 악성 웹사이트도 있지만은 일종의 잠복 공격인 watering hole 사이트까지를 포함시켜서 보면은 그거를 담아내는 이제, 어, 피싱 메일을 합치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랜섬웨어에 걸렸다라고 하면 뭐에 걸린 거냐라고 하면은 그냥 이메일에서 걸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거의 동일할 것 같습니다. 악성, 랜섬웨어를 포함한 악성 코드의 주 감염 요인은 이메일이고요. 음, 악성 사이트 포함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현 상황이다. 다른 말로 하면 이메일만 잘 막으면 사용자 방어와 초동 대처가 충분히 조직적으로 가능하다라는 뜻도 됩니다.
증가하는 랜섬웨어 피해액입니다. 요거는 제가 지금 가지고 온 출처가 이제 랜섬웨어 침해 대응센터인데 이거는 간접 피해액입니다. 엘지 씨엔에스나 뭐 이런 다른 리포트들 보면은 직접 피해액을 한 일 조 정도로 잡더라고요. 간접 피해액은 뭐고 직접 피해액은 뭐냐? 직접 피해액은 돈을 준 게 직접 피해죠. 근데 랜섬웨어는 걸리면 일단 피해입니다. 돈을 주는 게 피해고 돈을 안 줘도 랜섬웨어는 복구하는데 혹은 자사의 데이터 자산이 다크웹에 유통되는 것 자체도 피해입니다. 그래서 이제 좀 광의로 잡아서 이 조고 실질적으로는 한 일 조 정도가 직접 피해액 정도가 되지 않나, 작년 기준입니다. 어, 넘어가겠습니다. 다크웹에 유출된 계정 정보, 기업과 기관과 공공기관의 그 정보가 유통되는 것들은 이미 뭐 보안 뉴스나 관련 업계 종사자분들이 계실 테니까 많이 아실 겁니다. 어, 그러니까 저의 개인적인 이메일이 아니라 메일 서버가 이제 기업 계정인 그런 계정과 비밀번호들이 지금 유통이 되고 있고, 사실은 또 다른 하나로 저희 이제 요즘 많이 쓰이는 링크드인이나 페이스북의 크롤링 엔진을 돌려가지고 기업의 보안 담당자, 인사 담당자, 뭐 개발 담당자 카테고리별로 크롤링 엔진을 써가지고 계정을 수집하는 것들은 사실은 너무 쉬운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적이 나를 아는데 우리는 적을 잘 모르는 상태가 지금 많이 놓이게 된 거죠. 제가 일부러 어려운 말들을 좀 피하고 피싱 메일의 유형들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상부 지시인 척, 예. 흔하디 흔한 세금 계산서입니다. 매복술, 이제 확장자를 바꾼 거죠. 겁주기, 공정거래위원회, 뭐 검찰청, 뭐 이런 식으로 겁주기라고 합니다. 이걸 이제 어, 전문 용어로 바꿔서 충분히 쓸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바꾸니까 오히려 더 좀 와닿는 느낌이 있어서 제가 일부러 어려운 단어를 조금 피했습니다. 안전한 척, 네이버 로그인 사이트인 척, 뭐 로, 어, 다음 로그인 창인 척, 마치 선물인 척 하는 이런 유형들이 있는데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해커들의 메일을 통한 거의 모든 공격들은 사이콜로지 플러스 테크놀로지입니다. 그러니까 심리전을 걸어서 심리전을 활용해서 기술적인 것과 결합해서 공격을 하지 순수하게 기술적인 공격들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조직에서 대응하는 경우는 대부분 이제 보안 솔루션의 강화라든지 뭐 요즘 이제 첨단 보안 솔루션들 이디알, 엑스디알, 엔디알, 뭐 SIEM 여러 가지 솔루션들이 있지만 그러니까 테크놀로지에 조금 집중되는 경향이 있다. 해커가 심리전을 걸면 방어하는 사람도 심리적인, 어, 심리적인 부분들을 고려해야 한다. 그래서 보안 솔루션의 강화나 어, 관제 시스템의 강화 같은 어떤 기술적 대응만이 아주 완벽한 어, 보안의 대응은 되기가 어렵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랜섬웨어 as a service, 어, 바꿔서 설명해도 될 것 같습니다. Phishing as a service 뭐 이렇게 바꿔도 될 것 같습니다. 왼쪽이 우리가 살고 있는 정상적인 사스의 세계입니다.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를 쓰고 SaaS 솔루션을 구독해서 지불을 하고 에이피아이들을 구독하고, 아, 이제 동전의 양면처럼 한쪽에서는 다크웹에서는 이제 라스의 세계가 지금 이제 많이 커져 있죠. 어떻게 돼 있냐? 양산체제, 과거에 이제 랜섬웨어가 감염되는 유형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됐었습니다. 해커가 한 명이 뚝딱뚝딱 여러 솔루션들, 마켓플레이스, 여기서 말하는 마켓플레이스는 다크웹의 마켓플레이스겠죠. 여러 피싱 툴들을 조합해서 피해자들을 양산시키는 게 이천십칠 년도까지, 십팔 년도까지의 트렌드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도, 어, 죄송합니다. 제가 출처가 시스코 보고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천이십 년이 이천십구 년 대비 랜섬웨어가 정확하게 이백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 요런 형태로 기인을 합니다. 그래서 대량으로 양산을 할 수 있는 해커들을, 그리고 저숙련자 해커인데 어, 고도의 높은 기능을 쓰는, 어, 해킹 공격을 감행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었다. 그래서 요즘 왼쪽 설명, 왼쪽 그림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대부분의 랜섬웨어 공격들은 오른쪽의 패턴, 그 중에 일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피해자도 양산되지만 해커도 양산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어, 아무나 피싱 공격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물론 진짜 아무나는 아니겠죠. 예, 어느 정도의, 어, 해킹 관련 기술들이 있겠지만 한 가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해커들의 기술적인 진입 장벽이 과거와는 다르게 굉장히 현저하게 낮아졌다. 그러면 기술적인 진입 장벽이 낮아졌는데 그 공격의 질이 낮느냐? 예, 그렇지 않다. 왜냐? 여-, 여기서 다 구하거든요. 예. 다음으로 조직 면역력과 보안 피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어떤 현 상황에 대한 대략적인 추세와, 어, 상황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 저희가 이제 악성메일 보안 솔루션을 이제 운영을 이제 개발을 하고 운영을 하면서 이제 느꼈던 어떤 교훈점 같은 것들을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악성메일 모의 훈련의 목표는 굉장히 명확하고 단순합니다. 그래서 진짜 같은 미끼 메일로 조직원들의 훈련을 거듭시켜서, 어, 조직의 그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그래서 그 면역력의 차이가 똑같은 피싱 메일이더라도 감염률의 현저한 차이, 그러니까 훈련 정도, 면역력의 차이에 따라서 누구는 그러니까 면역력이 유지하고 있는 사람과 유지하고 있는 사람의 차이를 보시면 명확하겠죠. 똑같은 감염원에 노출되더라도 누구는 코로나에 걸리고 누구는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 우리는 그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는 어떤 훈련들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인간도 동물이라 계속 이제 심리학에서 보면 강화가 있지 않습니까? 반복적으로 트레이닝하면 강화되고 결국에는 어, 배터리가 부족하다고 나오네요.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같은 똑, 똑같은 조직에서 훈련을 거듭할수록 감염률이 낮아지는 아주 일반적인 그래프의 성향입니다. 뭐 특정 조직이 아니라 저희 고객사 중에 하나에 대한 훈련 결과를 저희가 로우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어, 대부분의 네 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대부분의 피싱 메일들은 이상 지표가 있습니다. 뭐 메일 서버 주소가 이상하다든지 확장자가 변경돼서 좀 속임수를 썼다든지 번역기투의 문장, 아니요 그런데요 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문장들이 있는 것들이 이제 네, 이런 것들은 요즘 대부분 다 잘 걸러내실 겁니다. 그냥 잘 걸러내실 텐데 문제는 아예 이상 지표가 없는 메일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메일 서버 주소도 국세청 메일 주소 홈택스 점 지오 점 케이알 막 이렇게 나오고 템플릿도 또 근데 그러니까 왼쪽이 피싱 메일이고 오른쪽이 정상 메일인데 이상 지표가 전혀 없습니다. 그럼 이렇게 됐을 때는 도대체 감염률이 어떻게 나오냐? 완벽하게 똑같다면 당할 수밖에 없을까요? 라고 하면 지금 당장 한번 머릿속에 한번 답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상 메일하고 사기 메일하고 차이가 하나도 없는데 나는 당할 수밖에 없을 것인가? 머릿속으로 한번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시면요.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상 메일하고 완벽하게 동일한 피싱 메일을 저희가 트레이닝을 시켰을 때 첫 번째는 이십이 퍼센트 감염률이 나왔습니다. 근데 와, 이건 누가 봐도 국세청에서 보낸 메일이야. 정말 똑같아. 세금 계산서 메일이야. 그런데 똑같은 메일을 두 번째, 삼, 이 차 거치고 삼 차를 거쳤더니 감염률이 현저하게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더 극적인 변화는 뭐냐면은 아, 이 메일이 조금 이상해 라고 해서 내부 보고율, 아, 보고율이라고 하긴 조금 그렇고 신고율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 신고율이, 어, 비약적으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지표가 있는 메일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잘 걸러냅니다. 그리고 이미 이제 스팸 메일을 걸러내는 솔루션들을 기업들도 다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걸 걸러내는데 지표가 아예 없는 메일에 대해서도 당할 수밖에 없는 게 아니라 훈련을 거듭하면 신고율이 올라가더라. 그러니까, 다, 그러니까 다른 얘기로 하면 촉이 조금 더 날카로워졌다고 할까요? 어? 나는 세금 계산서 받을 일이 없는 사람인데 왜 계산서를 받았지? 혹은 아, 이 거래처는 세금 계산서 최근에 거래한 적이 없는데 왜 세금 계산서가 발행이 됐지? 뭐 이런 의심의, 예, 의심의 depth가 아, 하나 더 올라가는 그러니까 결과가 있었다. 훈련을 거듭한 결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관들이나 기업들에서 악성메일 모의 훈련을 많이들 제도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의 면역력이라는 거는 저수지의 물 같아서 그러니까 일정 수준을 계속 채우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기적으로 제도적으로 요것들을 이제 시행하는 이제 뭐 규정 같은 것들은 뭐 굳이 거론을 하지 않겠습니다. 뭐 뒤에 백그라운드에 있는 이미지들은 저희 비에스디 악성메일 모의훈련 솔루션을 이제 납품했던 저희 레퍼런스들을 살짝 한번 껴넣어봤습니다. 보안 담당자의 고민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악성메일 훈련을 실시하는 게 조-, 좋은데 요것들을 계획하고 실행하고 뭐 보고하고 측정하고 관리하는 거가 좀 용이해야 될 필요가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 같은 솔루션이 이제 비에스디 같은 솔루션들이 이제 많이 이제 납품이 되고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직 면역력과 보안 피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끝없는 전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방화벽이 나와서 안 되겠으니까 뭐, 뭐 웹방화벽이 나왔고 이벤트 로그 관리를 분석하겠다고 심이 나오고, 아 이제 막는 거를 막는 거는 어려운 것 같아. 탐지와 대응이 중요해. 그래서 요즘에는 이디알, 엔디알, 엑스디알 이런 detecting and response 솔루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너무 많아. 통합시켜야 돼. 그래서 유티엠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새로운 솔루션들이 계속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이미 이제 공격과 방어가 끝이 없을 것이라는 얘기고, 다른 말로 하면 솔루션들은 다 똑같은 소리, 이게 이 소리를 한 문장으로 압축시키면 요 정도 된 거야. 우리 솔루션 되게 좋아요. 다 잡아낼 수 있어요. 근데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모든 솔루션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투씨에스지가 개발하고 있는 솔루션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솔루션 자체로, 다시 말하면 기술적 대응으로 모든 공격을 완벽하게 막는 것은 불가능하다. 어, 첫 번째, 그 조직의 보안 담당자들은 예산과 인력과 싸우기도 합니다. 해커와 싸우기도 하지만, 어, 그래서 뭐 보안 솔루션 뭔가를 새로 도입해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내부 품의를 할 때 저희 보안 솔루션 하나 도입해야 되는데요. 그랬더니 막 이제 보고서 쓰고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했는데 그래서 얼마야 그러면 예, 오억이요. 뭐 약간 이렇게 돼서 항상 이제 움츠러드는 경향들이 조금 있으시더라고요. 철조망을 한번 보십시오. 철조망이 한 겹입니다. 그러니까 이 철조망의 한 겹은 조직에서 무수하게 이메일을 받는 조직 구성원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일 차 방어선이 그렇게 탄탄하지 못하면은 보안 역량이 분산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한 군데는 뚫릴 확률이 높아지는데, 잘 훈련된, 어, 최, 최전 방어선이 이제 조금 탄탄해진 어떤 기업은 문제가 생기더라도 보안 역량을 집중할 수 있다. 보안 역량이 왜 중요하냐? 보안 역량이 모든 기업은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위협이 나타날 때마다 인력을 늘릴 수 없고 공격, 새로운 공격법과 공격량이 늘어난다고 계속 무한정으로 솔루션을 사서 붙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한적이라서. 그걸 도와줄 수 있는 게, 어, 조직의 각각의 구성원들의 최전방 방어선이다. 피곤하다. 누가 피곤하냐면 씨소들이 피곤합니다. 혹은 보안 담당자들이 피곤합니다. 어, 추천은 시스코 이천십구 년 씨소에 뭐 이제 사천 명의 씨소분들께 이제 설문지를 돌렸다고 하더라고요. 어, 구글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리포트입니다. 보안 피로도가 현저하게 올라갔고요. 십팔 년에 비해 십구 년이. 십만 건 이상 경고를 수신하는 조직이 십팔 년도에는 십일 퍼센트였다가 십구 년도에는 삼십오 퍼센트로 늘어납니다. 보안 경고 솔루션들이 경고하는 게 십만 건인지 사실은 저는 어, 제가 이제 직접적인 엔지니어나 보안의 최전선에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잘 감은 안 오는데 일단은 굉장히 큰 수치라는 거는 알겠습니다. 오십육 퍼센트의 대한민국 기준입니다. 열 개 이상의 보안 솔루션을 사용하는 기업들이 오십육 퍼센트고 멀티 솔루션, 멀티 벤더 환경이 너무 힘들다. 가 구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보안 경고 중에 조사되는 비율이 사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럼 백 개가 경고가 이렇게 보안 솔루션이 경고를 뜨면 육십 개는 조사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아주 일상적인 경고도 있을 테고 옛날에 한번 받아봤는데 문제 없었던 경고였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의적인 판단으로 이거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이는 경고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 개의 경고 중에 육십 개는 위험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육십 개는 어, 조치되지 않고 있다. 왜? 너무 많아서 십만 개니까. 어, 과연 진짜가 문제 없는가? 이게 그 백 개가 흘려보내는 육십 개 중에 알 수가 없죠, 저희는. 문제는 그것들을 좀 과중한 그 로드를 줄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누가 그 조직의 각각의 구성원들이. 보안 담당자의 하루를 한번 보겠습니다. 되게 멋있습니다. 위크 포인트를 찾아내고 막 전략을 수립하고 보안 전략가이기도 하고요. 어느 이거는 이제 어느 분의 그 보안 실무자 분의 인터뷰에서 따온 겁니다. 자기 자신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매일 불을 끌어 출동하는 소방수이기도 하지만 전략가이기도 하고 아마 왼쪽과 오른쪽에 어딘가에서 모든 기업의 보안 담당자분들끼리 께서 이제 위치해 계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Endpoint of endpoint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까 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사이콜로지 플러스 테크놀로지가 되는데 테크놀로지를 무용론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테크놀로지는 반드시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불을 꺼야 될 소방수 혹은 마지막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할 해결사가 결국에는 보안 솔루션이지만 앞부분의 사이콜로지를 고려한 보안 계획과 그리고 이러한 보안 계획이 어, 사람을 고려한 보안 계획이 제도적으로 항상 고려되어야 한다는 부분, 거기서 오는 경제적인 효과, 그리고 보안 업무 담당자들의 업-, 과중한 업무를 조금 분산시켜주는 효과들이 어, 있다. 요즘에 보안 솔루션의 그 트렌드는 에이아이와 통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 당연한 트렌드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한적이니까. 근데 공격은 늘어났으니까 통합시켜줄 필요가 있고 자동화시켜줄 필요가 있어서 어디든 다 에이아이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투씨에스지에서도 어, 에이아이를 도입한 어, 솔루션들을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endpoint, endpoint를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요. 진짜 endpoint의 endpoint가 뭘까요? 혹시 한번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보시겠습니까? 음. 제가 생각하는 endpoint의 endpoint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난해한 질문을 드려보면 endpoint of endpoint 솔루션은 뭐가 될까요? 인공지능일까요? 아니, 저는 인간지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지능이 되면, 그러니까 직원 개개인이 보안 솔루션의 일부가 된다면은 어, 견고한 일 차 방어선을 구축할 수 있고, 말씀드린 서두에서 설명드렸던 여러 가지 다양한 직접적 효과와 간접적 효과들을 누릴 수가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조직에서 어, 보안 악성 메일 그 모의 솔루션은 이제 필요한 부분이고, 저희 그 투씨에스지의 비에스디 솔루션이 이제 보안 업무를 담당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이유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다 좋다, 이렇게 돼서 뭐가 되느냐라고 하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 해결은 못해. 근데 맨 앞에서 굉장히 많은 공격들을 우리가 걸러줄 수 있다. 어, 그게 어, 전사원의 보안 솔루션화 혹은 전사원이 보안 솔루션, 보안 계획의 일부가 되는 어, 효과, 누리는 경제적 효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